당신도 피해자. 뇌파 생체 실험에 숨겨진 고통, 이유 없는 두통과 피로감의 진실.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닙니다. 이는 조종된 광기의 극단적인 형태일 수 있으며 가해자들은 스스로 생각한다고 믿지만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의 영향으로 조종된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봅시다. 제목 당신도 피해자. 뇌파 생체 실험에 숨겨진 고통 이유 없는 두통과 피로감의 진실. 인터뷰 회차 뇌파 생체실험 피해자 A씨의 이야기. 기자 오늘은 뇌파 생체실험의 피해자로 알려진 A씨를 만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씨. A씨 안녕하세요. 이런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자 요즘 많은 분들이 이유 없는 두통과 피로감을 겪고 있다는데 이는 뇌파 생체실험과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A씨 그게 사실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요. 일반적인 두통과 피로감이 아니라 마치 누군가 저를 감시하고 괴롭히는 느낌이랄까요. 계속해서 특정 소리나 말이 내 머릿속에서 맴도는 느낌이 들어요. 기자 혹시 그 소리나 말의 내용이 뭔가 특별한가요? A씨 아 그건 아주 흥미로워요. 예를 들어 멀리서 누군가 큰 소리로 욕설을 하거나 아랫집에서 속삭이는 느낌을 받고 심지어 공사 현장에서 인부들이 제게 신경을 쓰는 듯한 느낌까지 받아요. 정말 기괴하죠. 기자 그렇다면 그들의 행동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